더위에 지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우리 주변에서 가볼 만한 모르면 손해 바람 좋은 경기 남부 도심 쉼터 3곳. 첫 번째 장소, 오산 맑음터공원. 오산천 상류에 위치한 맑음터공원은 계곡 같은 물놀이 공간과 그늘이 잘 어우러진 도심 속 자연 쉼터입니다. 얕은 물에서 발을 담그며 무더위를 식히기에 더 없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장소, 평택 배다리 생태공원. 평택 도심에 위치한 배다리 생태공원은 넓은 연못과 바람 좋은 데크 산책로가 특징입니다. 물레방아와 그늘 쉼터 덕분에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장소, 용인 경안천 습지생태공원. 용인 중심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경안천 생태공원은 바람이 잘 통하는 데크길과 나무 그늘이 조화를 이룹니다. 유모차 이동도 가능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멀리 떠나지 않아도 됩니다. 경기 남부에도 이렇게 훌륭한 도심 피서지가 많습니다. 이번 주말 아이들과 함께 가까운 곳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